이강인은 현재 한국 축구에서 가장 주목받는 라이징 스타 중 한 명이라고 볼 수 있다. 그는 젊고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완전한 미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강인은 실력뿐 아니라 친근한 선수로도 알려져 있어 팀원들에게 인기가 많다. 이강인은 최근 PSG 클럽에서 점점 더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처음에는 통합의 어려움을 겪은 후 파리팀이 지출한 3천만 파운드가 매우 유용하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완전히 가치 있는 투자입니다. 구체적으로 지난 4경기에서 한국 공격수는 파리 클럽의 2도움과 2골을 기여했습니다. 특히 이강인은 킬리안 음바페와 함께 프랑스 수도팀의 공격에서 아주 좋은 조합을 보여주고 있다. 가장 최근에는 지난 주말 리그 1에서 랭스를 상대로 강력한 승리를 거두며 킬리안에게 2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한 것은 2001년에 태어난 젊은 스타였습니다. 그 전에도 음바페는 한국 선수에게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들어줬다. 둘 다 필드에서 매우 호환되는 것으로 보이며 PSG의 상대 목표에 보다 직접적이고 공격적인 접근 방식을 제공합니다. 음바페와 이강인은 팀 활동은 물론 훈련에서도 늘 친해 보이는 만큼 현장에서도 실생활에서도 잘 지내고 있다. 이에 대해 프랑스 선수는 언제 어디서나 그와 가까워지려고 노력한다. 그는 훌륭한 사람입니다. 나는 그를 많이 안아준다. 나는 그를 앞에서 뒤에서 안았고 때로는 등에 업기도 했습니다. 이 씨는 평소에는 눈치채지 못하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자주 일어난다고 말했다. 음바페가 말했다. 특히 클럽 내 많은 사람들도 음바페가 이강인을 대하는 모습에 감동을 받았다. 두 사람의 따뜻함과 애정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두 사람의 분노의 순간도 빼놓을 수 없다. 이강인은 겉으로는 온순해 보이지만 주변에서 일어나는 문제에 대해 팀원들에게 자주 불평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전 마요르카 스타는 온화하지만 쉽게 괴롭히지 않으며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22세의 이 선수는 아주 사소한 일에도 음바페에게 여러 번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그 후 몇 번의 열정적인 포옹으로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되었습니다. 이강인과 음바페의 현재 관계는 많은 사람들이 네이마르를 존경하고 기억하게 만든다고 한다. 지난 여름 축구를 위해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주하기 전에 브라질 선수는 22세 선수의 가장 친한 친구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거의 분리될 수 없습니다. 네이마르가 득점할 때마다 특히 2023년 한국 여름 투어에서 이강인은 항상 전 바르샤 스타와 함께 축하하기 위해 가장 먼저 달려왔다. 네이마르가 떠났고 음바페가 남미 슈퍼스타를 대신해 이강인과 새로운 우정을 쌓았다. 그들의 관계가 경기장 안팎에서 오랫동안 지속되어 이번 시즌 PSG를 메이저 타이틀로 끌어올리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